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난번 수업 시간에 여러분 핸드폰에 다운받았던 페이서를 이용하여 만보 걷기 수업을 할 건데요. 자, 만보 걷기 해본 적 있나요, 여러분? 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 네, 선생님도 궁금해서 한번 시간을 재봤어요. 선생님 동네를 걸으면서 만보 걸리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, 체력은 얼마나 드는지, 또 거리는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았는데, 다음에 제시될 영상을 보고 선생님이 실제로 만보 걷기를 한 영상이거든요. 그 영상을 보고 영상 속에 나와 있는 장소라던가 아니면 선생님이 했던 얘기들을 퀴즈로 한번 풀어보고, 여러분도 실제로 만보 걷기를 해서 그 증거 영상 또는 사진을 선생님께 과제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재미나게 보고 그다음에 여러분도 즐겁게 만보 걷기 한번 참여해보기 바랍니다.